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대표 김진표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매력적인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은 약 삼 분 정도로 짧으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정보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센텀 팰리스 아파트 십팔 단지 천팔백팔 동 천팔백이 호 삼십삼 점 육 평 남향의 노얄동 노얄층 탁 트인 뷰, 전철역 도보로 약 칠, 팔 분 거리, 초중고 도보로 오 분 거리, 학세권 천사백오십오 세대 대단지, 지역난방 열병합 관리비 저렴, 주차공간 넉넉, 지상엔 차가 없는 공원형 단지, 강일역 미사역 더블 역세권, 올림픽대로 서울 외곽순환고속도로 천호대로 인접, 진출입 용이하고 스타필드, 코스트코, 이마트, 강동경희대병원 근거리, 여름철 망월, 망월천 수변공원, 어린이 물놀이장 도보로 오 분 거리 이내, 감정가 구억 삼천만 원에 성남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 이십오 층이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에 팔려고 나와 있는 매물, 매물 일 층이 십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경매가 어렵다고 느끼셨나요? 입찰부터 입주까지 전 과정을 책임을 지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서울, 경기 전 지역의 다양한 경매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경매는 합리적이고 저렴한 가격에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은 법원 기록과 유료경매 사이트 기준으로 확인되는 안전한 물건입니다. 하지만 경매는 예상하지 못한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한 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천억 원이 넘는다는 점을 알고 계신가요? 전문가의 도움 없이 섣불리 도전했다가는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는 경매 마스터리 허가업체로 삼십 년 경력의 실전 노하우로 여러분의 성공을 돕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신청하시면 앞으로도 좋은 물건과 정보를 꾸준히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